자, 그래서 오늘은 취업률 올라가는 포폴 제작법에 대한 특강 내용이 준비되어 있고요. 취업률이 올라가는 포폴은 딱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기본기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는 베이스로 깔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오리지널이라고 적었거든요. 물어보면 가장 어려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스토리 생각하는 거. 그런 게 가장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사실적인 실제로 세상에 존재할 법한 움직임이라고 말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좀 안 될 수도 있는데 밑에 이제 분야별로 예제들을 제가 좀 정리를 했으니까 요 예제들을 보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두 번째는 이제 관객들이 보고 공감을 할 수 있는 내용. 실제로 그래서 굉장히 실력 좋은 애니메이터들은 뭐 디즈니나 픽사나 아니면 뭐 상 받은 애니메이터들은 보면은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잘해요. 그럼 이 두 가지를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 이해했는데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야 되냐, 어떻게 해야지 내가 이 두 가지를 할 수 있느냐, 이제 그게 관건인 거죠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오늘 예제를 보면서 설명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요소는 애니메이션을 거의 다 만들었는데 적용하기는 힘들겠죠. 그래서 이 두 요소는 주로 계획 단계에서 일어나야 돼요. 뭐 심할 경우 2, 3일 동안은 작업을 안 하고 계획만 하는 분들도 계세요. 데모릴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그 작업물들이 학생들이 생각을 했을 때 보통 화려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나쁘다라는 건 아닌데 제일 좋은 거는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만드는 거예요. 그런 그 일상생활, 그 책상에서의 생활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는 본인이 매일 하고 있잖아요. 그럼 그런 거는 자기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, 뭐 컴퓨터 어떻게 킬지 순서라던가 웹캠 어떻게 뭐 설치할지 막 이런 것들은 본인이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알 거 아니에요. 유튜브에 보면 외국인들이 만드는 달고나 이런 건 진짜 딱 봐도 너무 <laughs> 어색하고 너무 이상하단 말이에요. 너무 부자연스러워. 안 해본 걸 하니까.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걸 해봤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관련된 애니메이션 만들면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, 회사에서. 그냥 아이가 이렇게 주니까 일단은 그냥 받고, 받으면서 이렇게 약간 그 가슴 톡톡 치는 거 있잖아요. 이런 것들도 전 되게 매력적이었고, 가는 모습을 이렇게 뒷짐지면서 이렇게 보는 게 약간 그 이해심이 넓은 할아버지. 그래서 아니 그래 학교 잘 가라 약간 그런 subtext가 들어있는 자세. 그 나이 드신 분들이잖아요. 그럼 그분들이 신문을 어떻게 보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. 뭐 할아버지가 있으면 한번 할아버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. 되게 재밌어요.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1번으로서 이제 큰 그림을 그렸고, 2번으로서는 세부적으로 이 할아버지가 지금 어떤 식으로 신문을 보는지를 한번 보세요. Secondary action 같은 거.
그 다음에 이제 졸리우니까 이제 그 뭐냐, 신문 접는 방법, 놓는 위치, 그 다음에 이 발판을 옮기는 방법, 이런 것들. 누구나 다 공감이 가는 내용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secondary action이 여기에 되게 자연스럽게 녹아들었기 때문에 정말 잘한 거예요. 뭐 이거는 딱 봐도 보디빌더잖아요. 그죠? 보디빌더 헬스장에 가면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. 얘는 좀 천방지축, 약간 청소년 스타일의 그 들뜬 남성, 그런 딱 봐도 그런 캐릭터잖아요. 1번과 2번을 지금 잘 적용을 하고 있어요. 너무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게임 캐릭터도 아니고, 그 다음에 딱 봤을 때 짧지만 이 캐릭터의 성격이 분명하게 보이고 어느 정도 그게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캐릭터 중에서 하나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거예요. 얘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막 변하는 거 보이죠, 모양이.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나중에 이제 괴물 같은 애니메이션을 할 수, 그래서 아, 요런 식으로 아가미가 움직이고, 요런 식으로 입이 움직이고, 요런 식으로 머리가 어떤 축으로 움직이는구나. Rotate X로 움직인다, 뭐 Y로 움직인다, Z로 움직인다. 그런 특성들을 파악하란 말이에요. 그냥 아, 나 독수리 잡아야지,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독수리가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부터 찾아보고 이게 과연 내가 원하는 건지, 아니면 아, 이거 배보다 배꼽이 부르다, 이거 내가 감당하기에 좀 너무 많다, 그럼 좀 더 간소하게 뭐 참새를 잡는다, 그런 식으로 가야지 그냥 무조건 대머리에 용 넣으면 취업 잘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